아, 버스 삼백칠십일 번 The troops, 그 군대는 refused, 거부했다. To obey, 따르는 것을 the command, 그 명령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니? refuse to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문법 때문에 중요하다 임마. 거절하다 거부하다가 뭐니? object가 있죠. 반대하다. object ing. reject는 어떻게 쓰니? reject 다음에 ing. refuse는 어떻게 써요? 위에서 보고 있죠? to rv. 헷갈리겠죠? 헷갈리니까 이제 시험에 종종 나옵니다. Two nasty guys 삼칠이 두 명의 못된 놈들이 robbed 강탈해 갔습니다. 나에게서 of my jewels 나의 보석들을. 자, rob A of B 하면 A에게서 B를 강탈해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냅다 도망갔다. 일단 기억합니다. 이때 이제 문법적으로 좀 어려운 말로 of를 제거해 of라 그래요. 그러니까 나에게서 나의 아, 보석들을 강탈해 간 겁니다. 삼칠삼 The Allies 연합군이죠. 연합군은 defeated 깨부셨다. 그죠? The evil, the evil empire 사악한 제국을 깨부셨다. In the fierce battle 아주 격렬한 전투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칠사 The superpowers 열강들이죠. 열강들은 만들었다. Significant progress, significant 굉장히 중요한 진보를 in disarmament, disarmament 하면 이제 군비 축소, 군비 해제죠. 군비 축소에 있어서 아, 무장 해제죠. 무장 해제. 자, 천백칠십오 This sticky fluid. sticky 하면 끈끈하죠. 이 끈끈한 액체는 액체는 can be substituted 대체될 수 있습니다. 아교를 위해서 아교, 아교 대신에 사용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삼칠오가 조금 어려운 단어에 들어가요. substitute이. 표현이 좀 다르죠. replace라는 게 있는데요. replace A with B라고 쓰면 A를 대체하다요. B로. 됐습니까? 근데 요거를 substitute 쓸 수 있어요. substitute 한 다음에 똑같이 안 쓰고요. before A가 됩니다. 뒤집히죠? 헷갈려요. 그죠? <laughs> 헷갈립니다. 헷갈리니까 이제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겠니? 해야지 뭐. 아, 삼칠육 After decades of civil war. 그러니까 수십 년의 civil war니까 어때요? 아, 내전이 끝난 후에 order was restored. 질서가 회복되었다. 이때 order 할 때 명령이 회복되었다 하면은 참 난감하죠. 수능 초창기 때 이제 어휘 문제로 어휘, 어휘 문 수능 나오기 전에 이제 어휘 관련된 문제집에서 가끔 나오기도 했어요. 어휘가 직접 나오지는 않죠. order 뜻 정리하면 명사로서 뜻이 어떻게 돼요? 명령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그 다음에 질서 있어요? 있죠. 주문도 있습니다. order. 자, 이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다 알지 않나? 혹시 모를까봐 적었어요.
삼칠칠. The rebel, 반란군이네요. 반란군이 was ultimately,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captured, captured니까 이제 붙잡혔고 and confined, 한정되었다, 갇혔다, to jail, 감옥에 갇혔습니다. 삼칠팔. The farmer, 그 농부는 cultivates, 경작을 합니다. A variety of, variety of 하면 다양한 crops, 작물들을. 삼칠구. At present, 현재 consensus, consensus가 종합적인, 총체적인 일치입니다. 동의가, 총일치가 has yet, 아직도 to be reached, 도달해야 된다. 이런 뜻이니까 도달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직 has yet to가 나오면 아직 뭐뭐 해야 된다 해석해주면 좋을 때 많아요. 아직 도달하지 않았다. 부정처럼 해석합니다. 어렵죠? 기억해야겠죠? 삼팔구. I resolved. 결심하다죠. 나는 결심했습니다. To spend, 보낼 것을 the rest of my life, 남은 나머지 내 인생을 pursuing, 추구하는데 my ideals, 나의 이상을. spend 같은 것은 이제 문법상으로는 좀 재밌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적이 있을 것 같은데 spend 다음에는요, 돈이 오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시간이 오기도 합니다. 돈하고 시간을 영어로 쓰니까 웃는 새끼 있어요. 웃지마 임마. 돈이 올 때는 뒤에 전치사 on이 오고요. 시간이 올 때는 전치사 in이 옵니다. 재밌습니까? 돈을 살펴볼까요? 돈 on이 있죠. 그러니까 뒤에 전치사 on이 와요. 어, 신기하다. 시간에 보면은 i자도 있고 n자도 있어요. 전치사 in이 옵니다. 어, 선생님이 발견한 규칙이야. <laughs> 그대로 승계사라도. 뒤에는 당연히 이제 ing 오죠. 이때 앞에 나와 있는 on이나 in 같은 경우는 또 뭐 할 수도 있다? 그렇죠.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 거는 the rest of my life니까 시간이죠. 시간이니까 전치사 뭐 생략됐습니까? 그렇죠. in이 생략돼 있습니다. 생략돼 있죠. 할 수 있겠네?